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. 쌍방울 대북송금과 백현동 개발 특혜 의혹 등으로 구속영장이 청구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에 대한 체포동의안이 가결됐습니다. 가결을 위한 최소 투표수 백사십팔 표보다 한 표가 더 나왔습니다. 이재명 대표의 부결 요청에도 민주당에서 최소 스물아홉 명이 이탈해 가결표를 던진 것으로 추정됩니다. 이 대표가 구속 갈림길에 선 가운데 친명과 비명계 간 갈등 확산으로 민주당 계파 갈등은 더 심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. 윤석열 대통령이 유엔 총회에서 북한과 러시아를 북러 대신 러북으로 불렀습니다. 대통령실은 북한이 어떤 짓을 하든 맨 앞자리에 불러줘야 한다는 건 우리 정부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각종 사기로 지명수배를 받아 도피하는 와중에도 사기를 친 오십 대 남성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. 조사 결과 이 남성은 사기와 관련해 모두 열일곱 건의 지명수배를 받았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단독 보도합니다. 안녕하세요. 김주하입니다. 공정하고 신속한 MBN 뉴스, 유튜브를 통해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특히 더 많은 뉴스와 라이브를 보고 싶으시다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하시면 됩니다. 어렵지 않죠? 빠르고 정확한 뉴스로 계속 찾아뵙겠습니다. MBN 뉴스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